안녕하세요. 김광욱노무사입니다. 이천이십삼 년 십일월 이십칠일 노동법 브리핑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어, 이번 주에는 아무래도, 어, 윤 대통령이 노동조합법 개정안에 대해서 거부권을 행사할 것인지가 초미의 관심사인데요. 네, 주말께나 그 결과가 나올 것 같습니다. 자, 이제, 어, 지난 이 주 동안 우리 대법원에서 발표된, 어, 판례들 몇 가지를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말씀드리는 판례들은 이미 저희 홈페이지 대법원 노동판례 무료 검색에 다 탑재되어 있기 때문에 필요하신 분들은 그 내용을 거기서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아, 그래서 오늘 노동법 브리핑에서는 이 판결들 중에 몇 가지 중요한 요점들을 말씀드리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 우선 첫 번째는 노동조합의 상급단체 가입과 관련된 의결 정족수에 대한 판례가 나왔는데요. 어, 부산 공무원 노동조합이 공노총에 가입하는 의결을 할 때 일반 정족수, 그러니까 과반수 출석에 과반수 찬성이라고 하는 그런 일반 정족수를 통해서 통과를 시켰습니다. 대법원은 그것이 합법적이다, 유효하다라고 판단을 내리고 있습니다. 근데 이제 이 소송이 제기된 이유는 이것이 어, 일반 정족수가 아니라 어, 특별 정족수가 되어야 한다, 이런 주장이 있어가지고 소송이 제기되었습니다. 이게 재밌습니다. 그러니까, 어, 상급단체에 가입하는 것은 이제 규약에다가 기재를 해야 되는 상황인데, 처음에 출범할 때는 규약에 기재가 없다가 이제 상급단체에 가입하겠다고 의결을 하는 판이면 어, 이것은 결국 규약 변경에 해당하는 거 아니냐. 그러니까 규약 변경에 대해서는 특별 정족수, 그러니까 어, 과반수 출석에 출석 조합원의 삼분의 이 이상의, 어, 찬성이 있어야 한다는 그런 특별 정족수가 적용되어야 한다는 이런 주장이 있어가지고 이것이 결국 대법원까지 온 것입니다. 그런데 대법원은 이제 이 사안에서 어, 이것은 규약 변경이 아니고 단순히 상급단체의 가입에 대한 그러한 의결이었기 때문에 상급단체 가입에 대해서 특별정족수로 해야 한다는 법적 규정도 없고, 또 부산시 공무원 노동조합의 규약에도 그러한 특별조항이 없었기 때문에 이것은 법에서 정해진 일반적인 정족수에 따르면은 충분하다. 즉 노동조합법 십육 조에 나오는 그러한 정족수를 따르면 충분한 것으로 그렇게 판단한 것입니다. 뭐 우선 보아서는 법리적으로 특별정족수의 요-, 어, 요구 조건은 아니기 때문에 일반 정족수로 통과한 것은 예, 맞습니다만, 어, 사실은 이 의결 이후에 규약을 변경하게 되었는지, 그래서 그 규약 변경에서 특별 정족수가 적용되었는지 이런 점들이 같이 검토되었더라면 아마 이 문제를 두고 논란을 벌일 필요는 없을 것 같습니다. 무슨 말인가 하면 단순히 상급단체에 가입하는 것을 의결하는 것은 일반 정족수가 맞지만, 가입이 의결되었기 때문에 그 의결에 따라서 이제 규약을 변경해야 될 거 아닙니까? 규약에 그 상급단체 명칭을 집어넣어야 되니까 규약을 변경해야 된다면 그 규약을 변경할 때는 다시 특별정족수에 의해서 이제 의결을 해야 되는 이런 순서니까 부산시 노동조합이, 공무원 노동조합이 과연 그런 식의 절차를 따랐는지 뭐 그런 부분들이 좀 부대적으로 같이 판단되었더라면 훨씬 더 이해하기 쉽지 않았겠나 하는 그런 생각이 듭니다. 한 가지 유의하실 점은 어, 지난번 십일월 십삼일 노동법 브리핑에서 조직 형태, 노동조합의 조직 형태를 변경하는 경우에는 반드시 특별정족수가 적용된다는 점, 이 점도 한번 다시 기억하셔서 오늘 말씀드린 이 어, 노동조합 판결, 즉 정족수에 관련된 판결과 비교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다시 정리한다면 특별정족수가 적용되는 경우는 규약을 변경하거나 조직 형태를 변경하는 이런 경우, 또 노조 임원을 해임하는 경우, 이런 경우는 특별정족수가 적용되도록 되어 있고, 뭐 기타 대부분의 상황들은 일반 정족수입니다. 그래서 일반 정족수는 과반수 출석에 과반수 찬성, 그러나 특별정족수는 과반수 출석에 삼분의 이 이상의 찬성이라는 그러한 법적 요건이 있다는 점 다시 한번 정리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두 번째 살펴볼 판결은 아주 특이한 판결인데요. 어, 여기 한 회사에서 이 단체 협약을 정할 때 만약에 어떤 근로자가 사망을 하는 바람에 이제 퇴직금을 지급해야 되는, 즉 사망퇴직금이라고 하죠. 이 사망퇴직금을 지급하는 경우에는 반드시 근로기준법상의 그 유족의 순서에 따라서 어, 그것을 지급하기로 한다라는 단체 협약을 체결했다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근로기준법이 정하는 유족 보상의 순위라고 하는 것은 그건 본래 이제 재해가 일어났을 때, 산재를 당했을 때 그 유족들이 거기에 대한 보상을 받는 그 순서를 정하는 이런 이제 내용인데, 이걸, 이걸 단체 협약을 통해서 사망퇴직금에다가 똑같이 적용하기로 이제 그렇게 한 것입니다. 그러니까 보통의 경우라면 어, 근로자가 퇴직을 해서 퇴직금을 받았다. 그런데 사망을 했다. 그러면은 그것이 상속재산으로 되어서 남은 유족들에게 상속 순위에 따라서 이렇게 넘어가는 게 맞는데, 이거는 아예 처음부터 단체 협약에서 사망퇴직금은 유족에게 그 산재 재해보상의 그 순서에 따라서 제공한다. 유족보상의 순서에 따라서 그 지급한다. 이렇게 이제 규정을 해버리고 나니까 이 대법원은 아주 흥미있는 판결을 내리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 사망퇴직금은 일반적인 상속재산이 아니라 처음부터 단체 협약에 따라서 유족 순위에 맞는 일 순위 유족에게 지급되어야 하는 그 유족의 고유자산이다. 이건 상속이 아니다. 이렇게 판단했다는 겁니다. 이게 아주 특이한 점이죠. 그러니까 상속재산이 아니니까 그 상속을 받을 수 있는 유족들, 이걸 생각할 필요 없고, 근로기준법이 정한 유족 보상의 순위, 거기서 일 순위는 이제 보통 배우자고 또 그 다음에 이제 자녀고 이렇게 되는데, 바로 그 배우자가 일 순위로서 이 사망퇴직금을 받을 수 있도록 그렇게 되었다는 겁니다. 근데 이걸 이제 지급하려는 회사에서는 이제 좀 멈칫했던 거죠. 이게 어, 사망퇴직금이라고 하는 것이 상속돼야 되는 거 아닌가, 그래서 유족 순위대로 줄 수 있겠는가 하는 이런 문제가 생겼고, 또 다른 어, 유족들 사이에서 이제 여기에 대한 이의가 있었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대법원까지 에, 오게 되어서 대법원의 판결은 명쾌합니다. 단체협약에 정한 것은 협약 자체에 의한 결과물이니까 그걸 법원들이 마음대로 어, 관여할 수는 안 된다. 가능한 한 관여를 안 해야 된다. 그러니까 그 단체협약의 효력대로 인정을 해야 된다. 이제 이런 취지로 어, 판단을 한 것이죠. 그렇다면 그 사망퇴직금은 처음부터 그 근로기준법상의 유족보상의 순위에 따라서 제공하니까 그것은 일 순위가 배우자 그리고 어, 자녀 이렇게 가는 거니까 그 일 순위자에게 그 사망퇴직금을 지급하는 것이 맞다라고 하고 이것은 상속재산이 아니다라는 그런 점을 어, 확인해 준 것입니다. 그래서 좀 특이한 내용이긴 하지만 두 가지 요점, 에, 단체 협약의 그 협약 자체로서의 효력을 법원도 인정하는 것이 맞다는 점을 잘 지적했고요. 또 이렇게 사망퇴직금과 같은 이런 특별한 경우에 이 퇴직금은 이것이 유족을 보, 어, 유족의 생활을 보호해주기 위한 그런 기능도 어, 갖고 있기 때문에 그런 단체 협약의 취지를 그대로 살려서 근로기준법상의 유족보상의 그 순위에 따라서 지급하는 것도 가능하다는 점을 우리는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자, 그 다음에 세 번째 판결은 아, 우리 여성 근로자들, 특히 육아의 그 책임을 많이 지고 올 수밖에 없는, 예, 그런 우리의 어떤 뭐 어, 특별한 환경이라고 할까요? 그 우리 여성 근로자들에게 큰 부담이 되고 있는 이런 상황에서 아주 좀 희망을 가질 수 있는 그런 판결이 아닌가 싶습니다. 아, 이 판결의 요지는 이것입니다. 어, 여성 근로자가 어린애들을 이제 한 살짜리, 여섯 살짜리 이렇게 두 애기들을 양육을 해야 되고, 그래서 얘들을 어, 유치원에도 보내고 그 어린이집에도 보내야 되고 하는 이런 부담 때문에 그 초번 근무라고 해서 아침 일찍 근무하는, 예, 이 근무를 담당하기가 어려웠고, 또 공휴일에도 애들을 이제 집에서 봐야 되죠. 그 어린이집이 안 하니까. 그러니까 애, 자녀들을 양육해야 되는 이런 책임 때문에 공휴일에 회사에서의 업무상 필요로서 출근하라고 하더라도 할 수 없는 이제 그런 상황이 있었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회사는 이제 그걸 보고, 예, 그렇게 어, 애기들 키운다고 제 회사의 어떤 업무 지시에 제대로 따르지 않는 것, 이것을 이유로 해가지고 에, 어떤 인사고과에서 나쁜 점수, 아주 감점을 오십 점씩이나 이렇게 줘가지고, 어, 결국은 그것이 근무 성적 불량으로 인해 가지고 그 채용을 거부하는 이런 일이 벌어졌습니다. 어, 여기 원고가 된 그 여성 근로자는, 어, A라는 회사에 입사해서 그 팔 년 이상 잘 근무를 했던 분인데, 이 팔 년 이상 근무하던 이 회사에서는 그 초번 근무, 좀 일찍 근무하는 그 시간이나 그 다음에 공휴일 근무 이런 것은 다 면제를 해주었습니다. 애기들 키우는 그 사정을 감안을 해주었다는 거죠. 근데 이 종전회사가 다른 회사로 이제 그 승계가 돼버린 것입니다. 그래서 어, 이 새로운 회사에서 이 그 고용은 승계가 되었는데 거기 이제 계약서를 체결할 때 그 이상한 조건을 달았습니다. 이 새로운 회사에서는 이 여성 직원에 대해서 삼 개월간 수습 기간을 두어서 만약에 거기에서 성적이 좋지 않으면 본채용을 거부할 수 있다라는 이런 조항을 그 근로계약서에 집어넣은 것이죠. 저는 이거를 보고 처음에 깜짝 놀랐습니다. 팔 년 이상 근무했던 사람의 고용 승계를 하면서 이렇게 수습기간 계약을 체결한다는 게 아무리 그 채용의 자유가 사용자에게 있다 하더라도 어, 이건 이분의 경우에는 팔 년 이상 근무를 했기 때문에 고용이 승계될 것이라는 데 대한 기대감은 충분히 있었다고 인정이 되는 거거든요. 대법원도 그걸 인정합니다. 기대권이 충분히 있다고 보는데, 예, 이런 상황에서 삼 개월 수습기간을 두고 수습기간 성적이 나쁠 때 본채용을 거부할 수 있다라는 이런 식의 조건의 근로계약을 달았다면 이거는 원천적으로 이 근로계약 자체가 무효라고 보는 게 맞지 않는가 하는 생각이 드는 것입니다. 아무튼 이런 계약서를 새로 체결하고 이제 새로운 회사에서 근무를 하지만 결국 아까 말씀드렸던 그런 애기들 키우는 문제 때문에 이 초번 근무를 못한다든가 이제 공휴일 근무를 못한다든가 이런 문제가 생겼죠. 다행히 초번 근무 부분은 이제 외출을 허용해 줌으로써 그 문제는 뭐 초번을 하더라도 애기들을 그 어린이집에 데려다 주는데 문제가 없어서 다행히 넘어갔는데 이제 공휴일 근무가 문제가 된 것이죠. 그래서 이 여성 직원은 아, 공휴일 근무를 도저히 할 수 없다. 어, 애기들 키우는 거고 지난번에도 지난번 회사에서는 이것이 다 면제되었고 또 자기와 같은 직급의 그 서무주임급들은 공휴일에 보통 출근을 안 하는데 왜 자신에게 이 공휴일에 출근하라고 지시하느냐, 따를 수 없다 이래가지고 이제 거기에 출근을 하지 않은 거죠. 그러니까 회사는 여기에 대해서 업무상 필요에 대한, 필요에 따른 지시를 했음에도 불구하고 에, 따르지 않은 것은 무단결근이라고 보고 그것을 근태에 반영해서 이 그 인사고과를 아주 낮게 준 것입니다. 그리고 그 낮은 인사고과 점수를 기본으로 근거로 해서 근로계약을 해지한다라는 이제 통보를 한 것이죠. 그래서 이 근로계약 해지 통보, 즉 본채용 거부 통보라는 이것이 이제 근로자에게서는 부당해고라고 생각이 되어서 이걸 중앙노동위원회에다가 이제 구제 신청을 했고 노동위원회에서는 모두 근로자가 이기게 됩니다. 그러니까 결국 사용자 측에서 그 중노위 결정에 대한 취소 청구를 이제 법원에 하게 되었고, 어, 원심에서는 즉 이심 고등법원까지에서는 어, 이것이 회사가 이긴 것으로 그렇게 판단이 나왔습니다. 그러니까 회사의 업무 지시가 정당하다고 보고 그것을 무단으로 결근한 것은 이것은 어, 해고 사유가 된다라고 이렇게 판단한 것인데 이것이 이제 대법원에 와서 뒤집어진 것입니다. 아, 대법원은 아주 냉혹하게, 어, 냉철하게 이렇게 그 사용자의 잘못을 지적합니다. 에, 적어도 사업주가 그 육아기 근로자의 일가정 양립 지원을 위한 의무가 있는데 그것이 법적으로 이미 규정이 되어 있어가지고 그런 배려 의무를 이행을 해야 되는데 지금 이 새 회사가 거기에 대해서 전혀 이행하지 않았다는 것이죠. 팔 년 넘게 근무했던 앞에 회사에서 팔 년 넘게 근무했던 이 여성 직원은 분명히 고용이 승계될 것이라는 기대를 할 수 있었고 다른 근무 성적에는 전혀 문제가 없었다는 것입니다. 다만 이 아기 키우는 문제 때문에 그 공휴일에 근무할 수 없었다는 이 문제를 가지고 회사가 결국 본채용 거부를 승계한 것, 즉 채용을 거부해버린 것, 해지 통보를 해버린 것은 이것은 회사 입장에서 바라볼 때는 그렇게 큰 업무상 필요가 아니지만 여성 근로자에 있어서는 갑자기 근무 형태를 바꿔가지고 그 육아에 아주 어려움을 주었다는 점에서 아주 잘못된 것이라고 본 것입니다. 그래서 이 경우 회사의 본채용 거부 통보, 이것은 좀 지나친 것으로 보게 되어서 효력이 없는 것으로 판단했습니다. 그래서 앞에 말씀드린 대로 어, 육아기에 있는 어, 여성 근로자들이 그것 때문에 경력이 단절되는 이유가 제일 큰 거 아닙니까? 예, 그런데 마침 이런 대법원에서 지적하기를 사업주에게는 육아기 근로자들을 배려해야 될 의무가 있다. 이 점을 법적으로 판단을 분명하게 해줌으로 해서 앞으로 이런 육아기 여성 근로자들이 조금 더 보호를 받을 수 있지 않겠나 싶습니다. 그러니까 간단히 말하면 육아기 여성 근로자라는 이유로 그 근로자에게 해고 또는 어떤 다른 식의 불이익을 준다는 것은 회사가 배려 의무를 위반한 것으로 효력이 없는 것이라는 점을 분명하게 정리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또 네 번째 판결은 뭐 우리가 이미 알고 있는 거지만 다시 한번 확인이 되었습니다. 어, 연차 유급 휴가 청구권을 이제 취득하면 일 년간 사용할 수 있죠. 근데 일 년 내에 어떤 사유론가 사용하지 못했습니다. 그럼 어떻게 됩니까? 네, 연차휴가 미사용 수당이라는 게 발, 어, 발생하게 됩니다. 그러면 이 연차휴가 미사용 수당도 말하자면 임금의 일종이니까 그 소멸시효는 삼 년간입니다. 어, 그러면은 그 소멸시효가 언제부터 기산되는가? 그 기산점이 문제인데 이번 대법원 판례는 이렇게 표현합니다. 기산점은 연차 유급 휴가권을 취득한 날부터 일 년의 경과로 그 휴가의 불실시가 확정된 다음 날이라고 표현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맨 처음 연차휴가가 발생하면 그것이 일 년 동안 사용할 수 있죠. 그러니까 그 일 년이 지난 그 다음 날부터 삼 년간의 소멸시효가 기산된다라는 점을 알아두시면 되겠습니다. 이건 이미, 어, 종전부터 대법원 판결이 확립한 것이고 이번에 이 판결에서 다시 한번 상기시켜준 그런 내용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에, 마지막으로, 어, 하급심 판결을 하나 보셔야 되겠는데요.
서울 서부지법에서 지난 이십삼 일 날 판결이 나온 것입니다. 하나은행 회장에게 일 심에서는 무죄라고 선고했던 것이 이번 이 심 판결에서 유죄로 판결된 것입니다. 사건은 채용에 관련된 비리와 그 다음에 이 공정채용을 위반한 이러한 잘못에 대해서 일 심에서는 무죄로 선고했던 것을 이번 이 심에서 그것이 유죄라고 판결했던 점에 특징이 있습니다. 우선 이 하나은행 회장은 그 채용 과정에서 이 면접에 관여를 해가지고 특정한 사람의 점수를 조작하도록 그렇게 지시를 했다고 합니다. 종전 무죄 판결 일 심 판결에 보면 그렇게 보고가 안 됐을 거다 하는 이런 이제 내용이 있었는데, 이번 이 심에서는 좀 더 냉철하게 현실을 바라보고 어떤 지인의 부탁을 받은 이 회장이 면접하는 과정에서 그런 지시를 했다는 것이 드러났다라고 했고요. 그 다음에 그 이전에도 이미 그 행원 채용에 있어서 여성 비율을 갖다가 낮도록 사 대 일, 남성과 여성이 사 대 일이 되도록 하는 그런 식으로 간섭을 함으로써 그 남녀 고용 평등법을 위반했던 그런 사실도 인정이 되어버렸습니다. 그래서 일 심에서 무죄였던 것이 이 심에 와서는 징역 육 개월에 집행유예 이 년, 벌금 삼백만 원을 선고받는 그런 유죄 판결이 있었습니다. 뭐 하나은행 회장쯤 되니까 분명히 상고하겠죠. 그래서 상고심에서 대법원에서 이제 어떤 결론이 나올지 좀 더 두고 봐야 될 것 같습니다. 자, 지난 이 주 동안 대법원 판결에서 나온 흥미있는 판결들을 좀 말씀드렸는데, 어, 지난 그 십일월 십육일 날 이렇게 대법원 판결이 한, 어, 여섯 건 정도 나온 것 중에 오늘 네 건을 소개를 좀 해드렸습니다. 그래서, 어, 이미 이것은, 어, 저희 홈페이지에, 어, 대법원 판례 무료 검색에 이미 다 탑재되어 있으니까 그 자세한 내용들은 거기서 참고를 해 보시기 바랍니다. 예, 날씨가 점점 추워지고 있는데요. 아, 모두들 그 건강에 유의하시기 바라면서 오늘 노동법 브리핑은 이것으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끝까지 들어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